가족부터 챙겨왔던 어머니에게 소일거리인 텃밭 농사도 쉬어가는 더 적막하고 한가로운 농촌의 겨울입니다. 어머니는 요즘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을까요? 요 5살 귀염둥이 겨울이는 어머니의 유일한 말동무입니다.
겨울이 밥 먹고 싶어? 밥 줘? 밥 줘? 왜? 왜 그래? 왜 그래? 겨울이 왜 그래? 야, 밥 먹어. 들어가. 가 밥 먹어.
부지런하고 깔끔한 어머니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겨울이 돌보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개똥 치고, 개밥 주고, 그런 게 일과죠. <laughs> 겨울아, 손, 어이구, 이뻐. 이 짝, 이 짝, 이 짝, 이 짝 손, 이 짝 손 줘야지. 옳지. 아이고, 착해라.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오, 이뻐. 가 밥 먹어. 들어가 밥 먹어, 이제. 들어가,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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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추워. 들어갈 거야. 너도 들어가. 들어가, 너도. 난 들어갈래. 추워. 아유, 추워. 아유, 추워. 쌀지 않지, 이제. 헤이. 발이 잘라졌나?
혼잣말이 익숙한 어머니는 60년 넘게 식구들 끼니를 차려왔지만 정작 당신 식사에는 무심한데요.
아유, 먹기 싫어서 안 먹어. <laughs> 해 먹을래니 뭐 먹어줘야 먹지. 해놓기만 하지 뭐 도로 다 집어넣는 거 뭐. <laughs>
식구와 함께 입맛도 사라져 버린 거죠.
옛날에 애들 데리고 먹을 적에 맛있지. <laughs> 애들 먹을 적에는 배가 고프니까 한 숟갈 더 먹으려고 <laughs> 애들이 그러니까 그게 더 맛있죠. 근데 지금은 뭐 있어도 먹기 싫어 안 먹는 거 뭐. 혼자 있고 그러니까 뭐가 먹고 싶은 게 없어요. 그렇게 안 먹어, 나 먼저 먹지.
오늘은 얼마나 심심한 하루일까 하던 차에 누군가 온 것 같은데요.
누구시오?
궁금해서 빨리 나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이지만 무거운 다리가 따라주진 않습니다.
제부가 벌써 왔다 가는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겨울아, 짖지 말라고. 겨울아.
이렇게 누군가 다녀간 흔적만 뒤늦게 알 뿐인데요. 그래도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뱃물이 뭐가 왔느냐. 뭐가 왔느냐. 뭐가 왔느냐. 전기세? 이건 알아요. 왜냐면은 우리 할아버지 이름 있고 내 이름 있고 이게 저거 돼서 처음에 할아버지 이름으로 나오다가 이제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할아버지 이름 쓰고 내 거 나오잖아요.
또 하나는 뭐예요?
이거는 뭔지 몰라. 이건 내 걸로만 넣었는데 이게 뭔지 몰라요.
빽빽한 글자 앞에선 늘 작아지는 어머니.
에휴,
혹시나 중요한 내용일까 싶어 답답합니다.
내 캐캐캐 들어가. 가만히 있으려면 자꾸 짖어. 짖지 말라 했잖아. 짖지 말라 그랬잖아.
글을 모르는 채 홀로 산다는 건 뿌연 안개 속에 가로막힌 기분입니다.
에휴, 이게 봐도 한 가지고 못 봐도 한 가지고 뭐 이거 뭐 이거 뭐가 뭔지 알지도 못하는 게 뭐. 하얀 건 종이고 검은 건 글씨요. 아이고 가엾소. 왜 그걸 못 배웠는지. 이 바보가 에이 볼 줄도 모르는 거 뒤다 왜 답답하지 뭐. 안 되다 봐. 전화번호 좀 찾아보자. 이건 정보만 먹고 이건 명록 있고 미장께 어디 갔냐. 이건가? 아, 이거로구나. 맞아, 이거. 전화번호 이제 애들 보고 써놓으라 그러죠. 애들 보고 써놓으면 이제 이름이랑 써놓으면 이제 그걸 보고 그냥 대충 내 안개로다 그냥 그렇게 하는가 보다 하는 거죠. 8, 9.
어머니.
뭐 저기 지나가는 길에 좀 들릴 수 있어?
그래 어머니, 나 금방 들어가야 돼. 마을에.
핸드폰에는 뭐 저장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장된 건 애들이 해줬죠, 뭐. 해줬으니까 알지. 이건 우리 오라버니고, 이건 우리 딸내미고, 이건 손주딸이고,
그럼 몇 번에 누구 이걸 몇 명까지 외우고 계세요?
1번, 2번, 7번, 8번, 9번. 그것뿐이 없어요.
그 사이 평소 아들처럼 대하는 이장님이 도착했네요.
어머니.
뭐 10분이 그렇게 길어?
아, 아니 뭐 때문에 전화 주셨어? 뭐 또 온 거 있어요?
뭐 때문에? 뭐 좀 보려고?
네. 어머니 건강검진을 받으셨네. 보니까 소견이에요.
오후가 되자 나갈 채비를 하시는데요. 가장 먼저 준비하는 건 요 양말이라는데. 어라? 왜 멀쩡한 양말을 싹둑 자르세요?
이게 다리가 부어갖고요. 저녁 때문에 이게 조여가지고, 이 버선 신어도 이렇잖아요. 이렇게 신어야 좀 편하지. 목이 쪼여서 내가 웬만해서 고무줄 양말을 잘 안 신어요.
어머니 근데 양말 신는 것도 앉아서 안 신으시고 이렇게.
그냥 엎드려서 그냥 쑥 끼고 말지 뭐. <laughs> 이렇게 앉으려면 손부터 이렇게 짚고 이렇게 앉으면 궁뎅이 깨진다 그래 사람들이 승부야. <laughs> 앉으려면 이렇게 힘이 들어. 그러니까 일어나려면 꼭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일어나지. 그냥 못 일어나거든. 이렇게 이렇게 해야 일어나지. 그러니까 엎드려 하는 게 빠르지.
이게 뭐예요?
영감이 해준 반지 끼워보려고. 영감 보러 가려고 끼고 가려고.
반지?
반지. 이게 닳을까봐 아까워서 못 껴요. 결혼하고 처음으로 다 이게 받았으니 얼마나 소중해요. 깊숙이 둬야죠.
왜?
잊어버릴까봐. 그 얼마나 좋은 거예요. 뭐처럼 받았는데. 뭐 남들은 보기에는 우스워도 나는 엄청 소중한 거야 그게.
사랑 표현에 인색했던 야속한 남자였지만 미우나 고우나 내 편이었습니다. 이제 준비가 다 됐는데 어머니는 아까부터 자꾸 시계만 보시는데요. 한 시간에 한 번꼴로 오는 버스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아픈 다리로 모르는 글씨 투성인 시내에 혼자 나간다는 게 남들보다 몇 배나 더 어렵지만 큰 마음 먹고 집 밖을 나서봅니다. 남편 간호하다 어머니 몸이 더 망가지는 바람에 결국 입원을 시켰지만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요새 하루가 다르게 남편의 상태가 나빠져서 더는 면회를 미룰 수 없습니다. 오늘은 아내인 어머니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심란한 마음이 아픈 다리처럼 점점 무거워집니다. 집 밖을 나선 지 1시간이 넘었지만 한참 더 올라가야 하는 길. 고향 마을에서 여생을 보내고 싶다던 남편은 왜 여기에 따로 있는 걸까요?
여기 벌써 여기 오신 지가 벌써 한 7년 됐어요. 이제 이번 설 돌아가면 8년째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난 누군지 알겠어? 난 누군지 몰라요? 어? 난 누군지 몰라? 내가 누구야?
알아.
어?
알아.
알아요? 누구야? 집안 식구도 몰라?
응.
집안 식구도 몰라?
기대했던 것과 달리 소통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갈수록 희미해지는 기억을 필사적으로 붙드는데요.
이거 사준 거 생각나? 이거. 응. 팔뚝이 내 팔뚝보다 가늘잖아, 지금. 이 손이 아주 살이 찌면 퉁퉁하게 크다란데 이렇게 삐쩍 말라가지고 지금은 진짜 이 뭐 요 뼈에 가죽만 씌웠지 이게 뭐 살이 있어요? 살이 없잖아 아주. 뼈대만 있지. 이렇게 말라가지고 뭐. 이 뒤에 받침이 없어서 이 뒤에 받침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들어오는데 그렇지. 이래야 편하지. 응. 목 들기 힘드니까 이렇게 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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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 어이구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힘들어? 이 좋은 세상에 어디 나가 한번 댕기지를 못하고 이러고 들어앉았는 게 그게 제일 안타깝죠. 항상 마음에 걸리는 게 진짜 옆에 없으니까 제일 속상한 게 그거죠. 뭐.
이렇게 마주 앉아 있으니 평생 고생만 했던 지난 세월이 원망스럽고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참았던 눈물이 터진 어머니 앞에서 아버진 묵묵히 고개만 숙이십니다. 가난한 목수였던 아버진 6.25 전쟁통에 가족을 잃은 어머니에게 처음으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고마운 사람입니다.
가정이 생기니까 일단 좋은 거는 내가 남한테 어려서부터 진짜 보호를 못 받고 살다가 시집이라고 가니까는 신랑이 이렇게 보다듬어 주니까 아유 이렇게 기쁠 수가 있나. 진짜 누가 800에 해줘요. 800에 하고 진짜 이렇게 자니까 참 그렇게 좋은 줄 몰라. 그게 없는 걸 몰랐죠 처음에는.